안녕하십니까. 본원에서 환자들의 각 질환에 따른 임상 영양을 맡고 있, 있으며 외래나 병실에서 환자들의 영양 상담 교육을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 그램이라는 일일 권고량, 심부전 환자에 있어서 일일 권고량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오 그램이라 그러니까 되게 막연하거든요.
네.
그리고 아까 뭐 칼국수 칠 점 삼 그램, 뭐 물냉면 육 점 오 그램, 뭐 된장찌개가 한 오 그램 정도 되네요.
네.
일 인분이 표준량인데 사람마다 일 인분도 다르고, 그리고 만드는 사람 따라 들어가는 장의 양이 또 다를 거니까 뭐 차이는 있을 텐데, 내가 만들어 먹고 내가 소금을 직접 넣어서 이제 그런 걸 조리하는 입장에서 조절한다고 할 때 소금 오 그램이라면 어, 어떤 정도의 양인지 조금 막연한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작은 술로 삼분의 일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이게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계량 스푼을 준비를 했는데요. 계량 스푼 두 번째 게 작은 술로 보고요. 또 제일 큰 것을 큰 술이라고 합니다.
음.
여기 작은 술의 삼분의 일 정도가 일 그램의 소금량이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소금 외에 조미료를 설명드리자면 간장은 이 작은 술 하나, 오 그램이 작은 술 하나고요. 된장이나 고추장은 큰 거의 이분의 일 정도가.
그러면은 간장이 이 숟가락 안에 꽉 차면 오 그램이 된다는 뜻인가요?
네, 간장 오 그램은 소금 일 그램과 같다는 겁니다.
아, 아, 간 오 그램은?
네네, 간장 오 그램 안에 소금 일 그램이 녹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소금 일 그램과 같은 양의 소금 양이 들어있는 식품으로 간장은 오 그램, 된장이나 고추장은 십 그램을 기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러면은 오 그램이라면 이 안에 간장을 넣어서 다섯 번 넣을 수 있겠네요.
그런데 하루에 오 그램이기 때문에 한 끼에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아, 네.
<laughs> 칼국수 같은 경우에는 한 끼 식사로 칠 점 삼 그램 같으면 엄청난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이 말이네요.
그런 음식은 좀 제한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쩐지 칼국수가 맛있더라고요. 네. 짠 음식을 제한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짠 음식을 제외하는 거 못지않게 심부전 환자들한테 이제 수분을 얼마나 섭취하도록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이제 조금 고민인데, 환자들에게 교육하실 때 수분 제한과 관련해 해주시는 말씀이 있을까요?
네, 심부전 환자의 경우에는 일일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의 수분을 제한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분을 많이 섭취할 경우에는 체내에 수분 혈량이 많아질 뿐 아니라 순환 혈량도 증가하고 이것이 또 심장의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수분 섭취량을 계산에 있어서는 물 섭취량을 같이 계산하면서 약을 복용할 때 마시는 물조차도 같이 포함해서 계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병동에 입원해 계시는 분들은 간호사님들께서도 교육을 하시겠지만 우리가 들어오고 나가는 양을 정확하게 알아야 몸에 있는 과도한 수분을 조금 줄여주고 증상을 개선시켜줄지 이런 것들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먹고 있는 양을 계산하고 얼마까지 먹을 수 있나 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정하는 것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환자분들마다 또 상태가 다르고 어, 또 식이요법을 하는 그런 패턴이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일 리터, 일 점 오 리터는 본인의 질환 상태에 따라서 또 지시에 따라 변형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혹시 이제 물이나 주스 말고도 수분 함량이 많아서 우리가 특별히 좀 조심해야 될 다른 음료 또는 음식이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물과 주스 외에도 커피라든가 차, 음료, 그리고 어, 우유라든가 얼음, 요구르트라든가 아이스크림, 특히 과일이나 채소 등의 수분이 들어있는 모든 식품을 우리는 수분 섭취량에 포함해서 계산을 해야 되고요. 이 또한 하루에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이하로 섭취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궁금해하는 의료 상식, 의료 정보를 더 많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애플 앱스토어 그리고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닥터벤 앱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